북한의 무수단 미사일입니다. 괌의 미군 기지까지 타격할 수 있는 확실한 대미 위협 카드죠. 어, 북한은 이 무수단을 지난 십오일 처음으로 쐈지만 공중 폭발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시간을 두고 실패 원인을 점검할 줄 알았는데 이 주 만인 어제 또 두 발을 연거푸 발사했습니다. 그러나 결과는 역시 실패였습니다. 어, 다음 주 칠 차 당대회를 앞두고 체제 결속과 대외 선전을 위해서 무리수를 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, 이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서 핵실험 카드를 꺼내들지 않을까 걱정입니다. 김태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북한은 지난 십오일 강원도 원산 지역에서 무수단 한 발을 쐈습니다. 이천칠 년 실전 배치 이후 첫 발사였는데 공중 폭발했습니다.
그 보완하는 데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
무수단은 사십 년 전 생산된 러시아 미사일 알 이십칠의 엔진을 그대로 사용했거나 그걸 본떠 자체 개발했다는 설이 있습니다.
너무 오래돼가지고 사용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게 하나의 가정이고요. 개조 개발을 했다 그러면은 기술적으로 상당히 문제가 있다.
그런데도 북한은 무수단 두 발을 어제 또 발사했습니다. 역시 추락하고 폭발했습니다. 다음 달 육 일 칠 차 당대회를 위한 축포로 삼기 위해 무리하게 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이 분석이 맞다면 북한은 당대회까지 남은 일주일 동안 오 차 핵실험을 강행해 구겨진 체면을 세우려 들 수도 있어 보입니다. 정부는 이에 따라 박근혜 대통령의 이란 방문 기간에도 국무총리 주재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언제든 가동할 태세를 갖추는 등 대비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에스비에스 김태훈입니다.